아, 킬이 안 돼.
잘한다, 잘한다. 죽지 마, 죽지 마.
미션을! 내가 미션을 못해, 근데.
킬 연타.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죽지 마, 죽지 말라고.
자, 이번에 보여드릴 컨텐츠는 어몽어스 술래잡기. 겁나 느린 술래잡기고요. 속도가 무려 0.5배속으로 하는, 지금 봐도 엄청 느리죠? 이 속도로 술래잡기를 할 겁니다. 술래잡기 룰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impostor는 impostor임을 처음에 밝혀야 됩니다. 두 번째, 크루원은 이제 미션으로만 승리할 수 있고 시체를 봐도 보고를 하면 안 돼요. 그리고 impostor는 이제 벤트, 사보타지 못하고요. 마지막 규칙은 죽으면 말하면 안 됩니다. 다 도망갔어요.
누구예요?
진짜 impo입니다, 저. 우후! 진짜 걸렸다!
진짜?
우후!
아.
에, 공주님, 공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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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 <laughs> 공주 안녕, 공주 안녕.
야, 야,
<laughs>
저리 가요,
야.
나랑 같이 하고 있지. 내가 좋은가, 내가 좋은가.
저리 가요, 저리 가요, 오지 말아요.
킥! <laughs>
어디에요?
아이.
이거 원래
우와! 부자 안녕? 내가 부자 될게요. 감사합니다, 킥. <laughs> 감사합니다.
어, 죽은 거 실시간으로 봤어.
실시간으로 봤다고? 진짜?
경호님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도망가.
왜 이러세요? 하랑님 왜 이러세요? 하랑님?
절대 도망가.
안녕하세요.
바로 죽었어.
반갑습니다. 이거 누구세요? 로미님 안녕하세요?
위치
랜스타
로미님 안녕하세요?
브리핑.
로미님 안녕하세요? 로미님, 로미님.
아, 빨리 미션 해야 돼, 미션 해야 돼.
킥!
의무실이요?
시간 안 돼.
<laughs> 하랑님,
관리실지도.
관리실지도, 관리실지도,
아니,
관리실지도.
하랑님 일로 오세요.
아끼님 대신 죽어주세요.
우리 같이 갑시다.
아끼님?
아끼님 대신 죽여줘?
위치 어디에요, 혹시?
네.
그럼 가만히 있어, 하랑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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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가만히 있으면 아끼님 죽여줄게요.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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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라인님.
아, 싫어, 싫어, 싫어. 아니야, 아니야.
라인님 죽어주세요.
아, 하나 대시 죽어줘.
어디 있는데요?
라인님 죽어주세요.
아, 대시 죽어줘.
라인님 죽었네.
왜 나야?
<laughs> 하랑님, 빨리 안내. 식구들한테 살고 싶으면. 안 그러면 죽는다, 진짜.
일단 아니 기다리세요.
<laughs> 빨리 안내.
아니 기다리세요.
아니, 어디 있는데?
빨리. 나 쿨 타임 다 돌았어. 죽어. 10, 9, 8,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어디 있는데?
7, 6, 5.
아끼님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
<laughs> 야이씨.
아니, 여기가 어디야?
이 앞잡이 새끼.
여기 있습니다.
없잖아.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다음. <laughs> 다음, 다음, 빨리.
여기요, 여기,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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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니, 위치 브리핑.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어디야?
여기. 에이, 여기 재물, 재물.
아니, 왜 알려줘?
어디, 어디, 어디.
아니, 위치
와.
재물입니다, 재물.
네.
어디.
여기 재물이요.
안 보여.
아니, 아니.
갈색님 잠깐 가만히 있어봐요.
아니.
저기 사탕 있어요.
10, 9,
도망가세요.
위치 브리핑, 위치 브리핑.
8, 7, 6, 5,
여기 바로 뒤에 있어요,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색님!
4, 3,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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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갈색님!
2, 1, 땡!
계속 가요, 계속 가. 아, 오케이.
오케이, 형제님 발견, 형제님 발견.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밑으로 내려갔어?
아니요, 아니, 아니요.
아니, 나
그럼 나 위로 올라갈게.
아, 오케이.
아니, 나 밑으로 내려갈게.
아니, 아니, 나연님 도망가세요.
<laughs>
도망가! 왜 위치 브리핑.
오! 어딨어요? 저랑 같이 놀아요. 아, 미션 얼마 안 남았네. 아, 빨리. 한 명만. 아, 유튜각. <laughs>
<clears throat> 나 하부 엔진이요.
아름다운 그림 알잖아.
오케이, 오케이, 하부 엔진.
하부 엔지니어? 거짓말 치지 마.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근처에 있으면 소리를 질렀을 거예요. 그쵸?
아! <laughs> 형주님 유튜브 만들어주시는 겁니까? 형주님, 형주님 살고 싶어요? 살고 싶으면 나연님한테 안내하세요 빨리.
안돼, 도망가!
아, 나연님한테 안내해 빨리. 최후의 생존자 하고 싶잖아. 시간 끌면 이거 미션 승할 수 있어.
여기 식당 계세요, 식당에.
식당에?
와, 와, 진짜 바로 버리는 큰일 났어.
없잖아 식당에. 아하, 미션이 얼마 안 남아서 이거 죽여야겠구만. 5, 4, 3, 2, 1, 땡! 킬! <laughs> 깔끔승.
망했다.
아, 나 미션 다 했는데.
이거 하랑님이 다 했다. 미션이 좀 많았나?
Impostor요, impostor.
네, 좀 많아요.
하랑님이야?
예.
누구야? 하랑이?
아!
견뭉님 복수할게요, 견뭉님.
튀어요.
<laughs>
안돼.
저 사람 진짜 개놀랬네.
에! 나 개 무서워. 나 개 놀랐어. 야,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시야 좁은데.
견뭉님 복수, 견뭉님 제가 기회를 드린 기회.
야, 이거.
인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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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여기 네. 이곳 아, 킬이 안 돼.
잘한다, 잘한다. 죽지 마, 죽지 마.
미션을! 내가 미션을 못해 근데.
킬 연타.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죽지 마, 죽지 말라고.
야, 민코, 아, 꼈어. 인코스. 아, 인코스. 아! 견모가 달려.
오면 안 돼.
견모가 달려. 견모가 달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버텨줘. 내가 하면 끝날 것 같아. 내가 하면 끝나.
어디에요? 어디에요?
내가 하면 끝나.
아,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뭐야, 하나 남았어?
뭐야, 아직
나 이거 하나
뭐야, 누가 미션 안 한
3명이나.
남았다.
사람 누구야?
야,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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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야, 이야.
이겼다, 이겼다. 하나 남았다. 하나, 미션 하나.
안돼.
앞제비 복수다! <laughs>
아!
와우.
앞제비의 복수다!
아,
진짜 목이랑
과연
Impostor.
저예요.
그럼 지금 몇 명, 어?
어?
그냥 어딘데요?
유언 남기실래요? 시간 드릴게요.
남기실래요?
저분 무서워. 자꾸 유언 남기래.
어디 갔지? 왜 말이 없어요, 견뭉님?
위치 얘기 안 해주세요? 위치, 아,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있네?
전몽님 죽은 척한다.
아니, 견님, 아, 깜짝이야.
아, 나 참다가 죽는 줄 알았네.
하프?
와.
아, 아씨.
<laughs> 이거 소리 지르면 안 돼.
아, 숨긴 건 아니셨어요?
아시죠, 여러분들? 소리 지르면 근처에 있다는 뜻이야, 우리.
<laughs> 어? 뭐 봤는데?
응?
말 안 하는 거 보니까 견뭉님인 것 같은데? 맞네. <laughs> 맞네. 이름이 보여요, 견뭉님.
놀래라.
왜 자꾸 멀어지세요?
견뭉님 죽으면 소리 질러요?
아니, 위치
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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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아, 창고 창고. 아, 놀래라.
나 숨 막혀서 죽을 것 같아. 실제로 죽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사람이 적으니까 더 안 보여, 느려서. 아, 이거 아까 견뭉님 잡았어야 됐는데. 아,
빨리빨리, 얼마 안 남았어요.
어디 갔을까? 아, 이거 한 번 놓치면 찾기가 힘들어. 아, 이거 마지막 미션 한 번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아, 안 보여. 어디 숨었어요?
저 CCTV실이요.
아, 거짓말.
킥! <laughs> 내가 마지막 미션이었지.
아, 견뭉님 조용히 할 때 진짜 개웃기네.
아. <laughs> 아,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안돼 안돼, 긴장 긴장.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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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린데요? 어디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연기하지 마세요.
아, 이걸 못 보네.
아, 그쪽으로 올라가세요. 견뭉 있어요.
없어. 뭔 소리야?
어디? 가운데 가세요. 가운데.
가운데 같은 소리 하네.
가운데 확인! 가운데 확인!
아,
가운데 견뭉 있어요.
오케이. 어디 있는데?
어, 뭐야, 깜짝아. 아, 깜짝아. 아, 뭐야. 와, 진짜 놀랐네.
아, 미션 너무 빨리 차는데?
안녕히 가세요.
곤란하다.
어이, 뭐하세요?
라인님 안녕. <laughs> 안녕 공주 안녕. <laughs>
엽.
진짜 니는 천재다.
이거 하나 누구예요? 이거 귀신이지.
야, 배우고 싶다. 야.
가만히 있어. 편해. 얼마나 편안하냐. 어? 아니, 미션 한 명 누구야?
야, 알려주세요.
하나. 일부러 안 하는 것 같은데. 죽을.
아, 뭐야!
아! <laughs> 아, 그냥 킬 눌렀네. 와.
나이스!
그냥 눌렀네, 이걸.